박근혜 대통령의 어처구니 없는 시간제 일자리 확대 발언 관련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박근혜 대통령이 어제 청와대 수석 비서관 회의에서 고용률을 높이기 위해 시간제 일자리를 언급했던 것은 여러모로 굉장히 당혹스럽습니다. 첫 번째로 현재 가장 심각한 노동 현안인 비정규직 문제를 전혀 언급하지 않았다는 데서 노동문제 관련한 대통령의 진심을 조금도 느낄 수 없습니다. 진심으로 해결 의지가 있다면 구중궁궐 청와대 안에서 수석 비서관들만 볼 것이 아니라 오늘로 철탑 농성 224일째를 맞이한 울산 현대자동차 최병승, 천의봉 두 비정규직 노동자를 만나보기를 간곡하게 권합니다. 둘째, 안 그래도 사회 안전망이 취약하고 불안정한 비정규직만 급증하는 것이 참담한 우리 현실입니다. 이 와중에 취직하고 싶으면 좋은 시간제 일자리를 찾아보라는 것은 굶주린 파리 민중들에게 빵이 없으면 케이크를 먹으라던 전혀 세상 물정 모르는 망언과 대체 무엇이 다릅니까? 결국 왕정이 무너지고 민중혁명이 뒤따랐던 것이 역사적 교훈입니다. 셋째, 박 대통령은 여성 인력이 많이 참여하는 게 핵심이라며 여성들의 적극적인 취업을 주문했는데 이야말로 여성들에 대한 모독이 아닐 수 없습니다. 우리 여성들은 일하기 싫어서 취업하지 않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출산 휴가에 대한 편견과 차별, 부실한 육아, 보육제도 등 출산 보육 문제야말로 여성들의 발목을 잡는 가장 큰 문제임을 박 대통령 본인만 모르고 있는 것입니까? 마지막으로 시간제 일자리라는 표현에서 편견을 쉽게 지울 수 없으니 공모 등을 통해서 좋은 단어로 바꿔보라고 했다는 데서는 그야말로 아연실색할 수밖에 없습니다. 눈 가리고 아웅도 유분수지, 이름만 바꾼다고 시간제 일자리에 쌍수를 들며 취업 대열이 몰려들 것이라 생각하는 것입니까? 청년 실업자들을 비롯하여 취업을 준비하는 모든 국민들의 가슴에 비수를 꽂았습니다.
고용의 질과 노동 환경의 개선은 언급하지 않고 시간제 일자리에 대한 인식을 전환하면 좋은 일자리가 생긴다 라고 접근하는 것은 문제의 본말을 제대로 파악하지 못한 것입니다. 먼저 시간제 일자리를 늘리기에 앞서서 근로시간 단축 문제, 일자리 나누기, 기간제나 불법 파견 등의 비정규직을 줄이는 노력이 먼저 선행되어야 합니다. 그 이후에 제한적으로 정규직을 시간제로 전환하는 노력들이 필요하다고 할 것입니다.
시간제 일자리보다 비정규직을 줄이는 노력, 또 최근 논란이 된 통상임금 관련한 발언을 취소하는 노력이 먼저 선행되어야 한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이미 국가기관인 통계청 자료로도 시간제 노동자는 비정규직 가운데서도 가장 처우가 열악한 편이며 계속 늘어가고 있기에 심각한 사회 문제임을 지적한 바 있습니다. 월 평균 임금도 비정규직 노동자의 절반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박근혜 대통령은 온 국민이 피부로 느끼고 있는 이런 현실을 본인만 모르고 있는 것인지, 아니면 알고도 일부러 모르는 채 하는 것인지 되묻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임기 안 고용률 70% 달성이라는 공약을 비정규직 중에서도 을인 시간제 일자리를 확대하는 것으로 어떻게든 때워보려는 꼼수에 대해서 우리 국민들은 조금도 용납할 생각이 없음을 분명하게 알려둡니다.